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다들 지난 한 주 잘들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정말 키우면 돈이 될 만한 재테크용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복륜복색 옥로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가 크게 붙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옥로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서산반중투입니다. 무늬발색이 너무나 아주 화려하고 이쁜 서산반중투 개체입니다. 삼 번 황산반화 능소화입니다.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세 개나 붙어 있습니다. 사 번 원판황화 원명입니다. 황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인 그런 품종입니다. 오 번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여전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최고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작지만 최고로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육 번 황두화 금맥입니다. 그진 세 촉이나 됩니다. 세 촉. 칠 번 생비량사피입니다. 팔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올 신화가 이렇게 점점 발색, 화려하게 발색돼서 올라옵니다. 일 번 복륜복색 옥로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크게 붙어 올라오고 있어서 분을 다 털지는 않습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올 신화를 제가 이렇게 받은 개체입니다. 이 번 서산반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여기 자마도 뒤에 뒤쪽 뿌리는 조금 늘려서 이렇게 하나 잡아놨습니다. 철사로. 뿌리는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삼 번 황산반화 능소화 뿌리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세 개나 붙어 있습니다. 촉수가 금방 네 촉이 될 수 있는 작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사 번 원판황화 원명 뿌리입니다. 신화 쪽 뿌리 너무나 잘, 잘 내리고 있습니다. 난석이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여러 옆에 자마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길면서 건강합니다. 이 개체 또한 다 제가 올 신화를 올린 개체들입니다. 오 번 중투호 아가씨 뿌리입니다. 이 개체도 올 신화를 제가 올린 개체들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하나, 둘, 셋, 네 개 작은 것까지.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육 번 황두화 금맥 뿌리입니다. 신화가 크게 하나 붙어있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칠 번 생비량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팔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우리 자마가 큰 신화의 자마가 또 하나 붙어 있습니다. 난석 그대로 붙어 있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일 번 복륜복색 옥로입니다. 옥로 거의 중상작에 속합니다. 우리 뒷대 쪽으로는 이렇게 조금 데미지가 이렇게 있지만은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앞쪽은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산지는 전북 임실입니다. 복륜복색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인 그런 품종입니다. 꽃은 맹화 중에 맹화로 손꼽히는 그런 품종이며 짙은 칠옥색 합판에 주홍빛의 복륜 무늬가 어떤 복륜화보다 짙고 두텁게 잘 발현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신화가 제가 아주 크게 하나 올려갖고 이래 있습니다. 요게 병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검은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옥로는 아직까지도 인기 최상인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복륜복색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서산반중투입니다. 정말 무늬발색이 너무나 화려하고 이쁩니다. 이렇게 요 개체는 정확하게 서산반중투로 구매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자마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난실에 한두 화분 되면은 물 줄 때마다 저절로 눈길이 가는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렇게 너무나 예쁘고 화려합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정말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삼 번 황산반화 능소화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양쪽으로 세 방이나 달려있는 개체입니다. 꽃과 엽에 정말 동시에 만족시키는 아주 귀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세 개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작도 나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사 번 원판황화 원명입니다. 한국 춘란 하위 품종 황화 부분에서 단연 으뜸인 그런 품종입니다. 화형과 화색이 단연 탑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자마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황화 종자목으로 정말 최고인 품종입니다. 신화가 아주 크게 하나 붙어 올라오고 있어서 새촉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격입니다. 오 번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이렇게 색감 발현이 너무나 이쁩니다. 두 촉의 신화가 하나 제가 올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는 제가 확인하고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색감이나 모든 게 오리지널 아가씨입니다. 가격은 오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두 촉짜리 구입해서 한 촉을 제가 이렇게 몇 개월 동안 해서 올린 것 같습니다.
중투호 종자목으로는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가씨는 아직까지도 여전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최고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잎끝 데미지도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색감 모든 게 다 화려하고 이쁩니다. 육 번 황두화 금맥입니다. 금맥 촉수가 세 촉이나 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촉수가 세 촉이나 됩니다. 황두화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칠 번 아주 화려한 생비량사피입니다. 이렇게 무늬 발색이 너무나 화려하고 이쁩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요 개체는 거의 뭐 구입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뭐 거의 뭐 구입한 가격 그대로 드리는 것 같습니다. 팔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신화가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무늬 발색이 점점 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촉도 이렇게 무늬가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